지난 2009년 발생한 이른바 순천 청산가리 막걸리 살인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얼마 전 이 사건 범인으로 몰려 15년 동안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부녀가 재심에서 무죄를 확정받았습니다. 공권력의 남용과 인권 유린의 실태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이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의 인권 현실과 법 시스템의 문제를 들여다봅니다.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전 상임위원 이상훈 변호사 오늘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가 이제 이춘재 화성연쇄 살인 사건과 관련된 피해자 억울한 옥살이 하신 분의 사례도 있었고 또 이전에 보면은 비슷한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네네.
이 사건 역시 누명을 쓰고 무려 15년이나 복역을 했는데 부녀 사이였습니다.
네.
취약계층이자 사회적 약자. 무죄 확정의 결정적 이유, 검찰의 강압수사로 만들어진 허위 진술, 현장에서의 그 성과 만능주의, 그리고 공권력의 어떻게 보면은 편견과 무자비함의 결과였다고 보여지네요.
네네. 이게 2009년도니까 얼마 안 됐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2009년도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고.
밀레니얼을 한참 지나고 나서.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도 발생을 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심각하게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왜냐하면은 이게 옛날처럼 뭐 고문하고 뭐 이런 그런 강압수사가 아니라 이 피의자, 조사 대상자의 어떤 약점, 그러니까 자기 방어 능력이 없는 상황인 두 분, 아버지하고 딸의 그 약점을 이제 수사기관이 이용을 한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약점이 있는 그런 부분 같은 경우를 언제든지 수사기관에서 막강 공권력이 그걸 이용할 가능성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특수성을 좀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게 그럼 어떤 식으로 강압수사를 했을까? 억울하면은 계속 부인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고문도 안 했는데 어떻게 그거를 거의 유일한 증거 자료고 자백인데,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쉽게 자백을 하지라고 하는데 쉽게 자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문제는 거기서 출발하는 겁니다.
예. 재판부가 지적했던 부분이 아침에 전해드리기 좀 끔찍할 정도로 부녀 성관계라는 범행 동기가 등장을 했었는데 범죄 혐의에 대해서 검찰이 조작을 했다. 수사기관이 확증 편향에 빠져서 일종의 그 이야기를 만들었다. 이게 영화 같은 얘기인데 맞습니까 이게?
완전 영화죠. 이게 검사가 이제 소설을 썼던 거고요.
예.
저희가 뭐 경찰이나 아니면 검찰에 가면은 이제 조서를 꾸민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작성을 하지 않는데 꾸민다라는 것은 수사기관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 문구를 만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꾸민다고 표현하는데 이게 전형적으로 이제 검사가 아, 이 사람이 범인이네라고 해가지고 조서를 다 꾸미는 게 기본적으로 출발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딱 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게 다행히 이 사건이 진실이 밝혀지게 된 게 당시에 조사를 받았을 때 그를 녹음을 해서 녹화를 했어요. 검찰에서.
예.
그러니까 달리 마땅한 증거가 없으니까 그 자기가 이제 자백을 했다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일부러 녹화를 했는데 이게 이제 오히려 이제 그 당시 상황을 역으로 무죄라는 거를 증명을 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어떤 대화가 있고 근데 실제로 조서는 어떻게 썼는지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그걸 한 마디만 설명드리면은 당시에 검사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
딸한테. 딸은 이제 그 당시 20대 이제 여성입니다. 반발로 이제 물어봅니다.
아이고. 예.
아버지가 막걸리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네. 근데 그 막걸리에 청산가린이 들어있어. 그럼 누가 죽였어? 아빠지? 그러니까 따님은 이제 경계선 지능이신 따님은 예, 가볍게 그냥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네가 말을 안 하더라도 아버지 조사는 그렇게 진행될 수밖에 없어. 그럴 것 같아 안 그래? 막 이렇게 약간 윽박지르면서 딸은 거기서 그냥 예, 그럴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진술하는 것이 영상에 돼 있습니다. 근데 조서는 어떻게 돼 있냐? 그 당시 어떻게 돼 있습니까? 예, 아빠가 엄마를 죽이자고 제의를 해가지고 제가 청산가린을 막걸리에 탔습니다. 라고 그냥 예, 그럴 것 같아. 이렇게 단순하게 그냥 응하는 거를 적극적으로 자기가 자백한 걸로 조서가 꾸며진 겁니다. 그리고 법원에서는 자백이 다 돼 있네, 조서를 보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2심에서 유죄 선고 내고 대법원도 그걸 유죄로 이제 확정이 된 거죠.
네. 근데 그 딸이 뭐 사회적 약자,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조금 아픔을 겪고 있는 상황이란 것이 반영이 안 됐나요? 당시에 참작이 안 됐나요?
이게 그게 이제 오늘 좀 제가 좀 자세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경계성 지능인 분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우리 사회가 관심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적으로 좀 부족하다고 해서 장애인 등록을 하는 기준이 IQ 70입니다.
근데 거기에 충족은 안 됐었던 분이다.
70에서 대충 한 85 정도를 경계에 있으니까 이분들은 장애인 등록이 안 되신 분인데 이런 분들이 우리 사회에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수적으로 잡으면은 한 7% 정도, 좀 넓게 잡으면 15% 잡았기 때문에 한 우리나라 국민 중에 한 15% 정도 경계성 지능인 분들입니다.
예, 예. 음.
지능인 분들 근데 특징이 뭐냐면은 이분들이 계속적으로 뭔가 윽박지르고 자기 방어 능력이 되게 떨어지다 보니까 추궁을 하고 막 그냥 이렇게 뭔가 모욕을 주고 이러면 자기가 그냥 다 인정해 버려요. 포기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회생활에서도 보이스피싱이라든지 명의도용 피해에 대한 어떤 피해자 그룹 중에서 대표적인 그룹이고요.
예.
그리고 이런 분들은 사회생활하는데 그 지장이 없다 보니까 어떤 장애인 등록도 안 되니까 뭔가 공적으로 뭐 복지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이 정식으로 부여가 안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수사기관에서도 장애인 등록이 되신 장애인분이라고 하면은 뭐라도 이제 옆에 동석을 한다든지 뭔가 있을 텐데 이런 분들은 등록도 안 되고 이런 분들이어서 그냥 수사기관에서 그냥 먹잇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따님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아버지 같은 경우에서는 좀 배움이 조금 짧으신 분이고요. 그러니까 초등학교를 이제 중퇴하시고 계속 일만 하다 보니까 자기가 자기의 얘기를 충분하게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떨어지신 분이고, 따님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하게는 경계성 74입니다. 예, 그래서 경계성 지능이신 분이고, 예, 70 약간 상이하고 그 당시에 녹화된 동영상을 보면은 조사를 딱 받았을 때 수사관이 어이구 74네 이러면서 약간 놀려요.
아, 자료가 있긴 있었는데 그 기준치 70을 조금 상회했다고.
그러니까 안다는 건 아는데 장애인은 아니고 그렇지만 지능은 짧은 걸 놀린다는 거니까 쉽게 이제 자백을 받기 되게 좋은, 자기가 원한다고 하면은.
네.
그러다 보니까 일이 이제 굉장히 좀 복잡하게 꼬이게 된 겁니다.
네. 뭐 지금 그 영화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그런 악당에 준하는 수사관과 검사의 이야기가 아니고 실제로 2009년에 있었던 이런 이 짜맞추기 수사. 그래서 사실 그 개인에게 이 15년, 6년 엄청나게 긴 시간인데 이 거의 이제 수사와 그런 재판 과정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짜맞추기가 있던 연도로 보기에는 2009년은 얼마 아직 안 됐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지금 보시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그 과거에 과거사 정리위원회에서 이런 거 비슷하게 유형 있는 사건이 뭐냐면은 납북 귀환 어부 사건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옛날에 박정희 전두환 그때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뭔가 정권에서 좀 약간 필요하다고 하면은 이제 간첩 조작 사건을 굉장히 많이 터뜨리는데,
뭐 고문과 강제 자백이 있던 시절이니까.
그렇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민주화운동 하시는 분 뭐 데모하면 뭐 이렇게 잡아놓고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있고, 그거 말고 이제 간첩 조작 사건 한번 터뜨려야 되겠다면 가장 그때 많이 활용됐던 것이 어부분, 섬에 있는 어부분들입니다.
예.
근데 이분들은 이제 평생 이제 어부 하시다 보니까 수사기관에서 뭔가 똑같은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배움이 좀 적을 가능성이 있고 세상 물정을 잘 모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조사를 대충 한 1,000명 정도를 저희가 이제 조작이 됐다는 걸 발견을 했는데, 위원회에서 어떤 경우로 되냐면 이분들은 글도 잘 모르신 분도 되게 많은데 진술조서에 뭐 자기가 진술서 다 써놓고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수사기관에서는 아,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원하는 대로 이제 결과가 나오겠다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활용을 했고, 대략 한 3, 4천 명 정도가 그때 이제 납북 귀환업으로 일단 사건이 됐는데 저희가 한 1,000건 정도를 조사를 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아직까지 계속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예. 검사와 검찰, 뭐 위법한 수사 과정, 자백의 신빙성 문제, 사법부가 1심과 2심에서 유죄가 확정돼서 부녀가 억울하게 15년을 살 때까지 이걸 왜 걸러내지 못하고 구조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기에 그랬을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제일 나쁜 건 이제 검찰이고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경찰에서는 잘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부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경찰 이제 수사 이제 검사가 딱 보니까 아, 이거는 부녀네라고 찍은 바람에 수사관들도 이제 거기서 압박 지르고 해서 자백을 받아낸 거고요.
예.
그 다음에는 판사도 잘못한 거죠. 이거를 걸러내지도 못하고 자기가, 예, 그래서 고등법원 판사나 대법원 판사 전부 다 이거를 못했던 거고요.
네.
당시에 변호사는 수사기관 수사 과정에서는 없었지만은 재판받을 때는 이제 있었는데 이 변호사도 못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이 사법부 시스템이 전반적으로 충분하게 자기 방어 능력이 없다는 그런 부분을 감안하지 않고 그냥 무시하고 그냥 쉽게 생각했던 것이 이 사건의 이제 본질적인 측면입니다.
예. 앞서서 그 영상과 조서 내용이 달랐다는 점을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것도 잘 이해가 안 되거든요. 현행 수사도 이렇게 된다면 되게 끔찍한 얘기인데.
그렇죠. 이게 지금 영상 녹화라는 것이 최근에 이제 그 의무화됐습니다. 2007년도 8년도에 이제 그 검찰 수사기관에서 이제 조사를 받을 때 원하면은 영상 녹화를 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녹화하도록 돼 있어요.
네.
원래는 규칙에.
그러니까 들여다보면 조서와 다른 점을 쉽게 볼 수 있는데 이렇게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이.
예. 그렇죠. 근데 이 당시에 검사가 자백하는 것만 전부 녹화를 했어요. 이제 총 10시간 했는데 그중에 1시간 정도를 만약에 자백이라고 볼 수 있는 그 부분만 딱 맞습니다.
아, 네. 자기가 유리한 부분만 떴군요, 녹화를.
예, 딱 떴고 그것만 재판자료로 증거를 했어요.
아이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 법원 같은 경우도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쫙 봐서 아 이건 조금 약간 이상한데라고 이제 의문을 제기해야 되는데 그냥 조서에서 자백이 다 돼 있네. 그리고 이제 영상 같은 게 녹화돼 있으니까 뭐 됐겠지라고 해서 무심히 넘어갔던.
그럼 지금은 전체 녹화 분량을 다 제출할 의무 같은 거 있습니까?
법에는 그렇게 돼 있죠. 전체를 녹화하도록 돼 있는데 안 한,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검사가 이제 그걸 취사 선택, 자기가 선택적으로 자기가 유리한 것만 이제 녹화라는 게 잘못된 건데 그거에 대한 철저하게 이제 조사가 들어가야 되죠.
근데 안 해요, 실제로는? 네.
다른 사건에서 그런 것인지. 다행히 이게 녹화가 됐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진실이 좀 빨리 발견된 측면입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억울한 상황에 놓인다면 다 녹화해 주세요라고 요구를 하고 재판에 들어갈 때 다 제출해 주세요라고 변호인 측에 요청을 해야 되겠군요.
그렇죠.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지금처럼 이제 자기 방어 능력이 예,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럴 수 있는 분이 안 되면, 아, 그러면 좀 변호사들이 역할을 해야 돼, 이 정도 역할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요. 아니, 당연히 해야 되는데 변호사 잘못했고 판사도 모르고 검사는 더더군다나 그러고 예, 그래서
거긴 요즘 그 돌아가는 정치권의 그 검사 판사 출신들의 행태나 발언들 보면은 뭐 이해가 가고도 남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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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회가 그런 권력, 후광, 뭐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위치에 있었고 이런 사람들에 대한 할로 이펙트에 여전히 그 권위에 넘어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일반 국민분들께서 배움이 많으신 분들, 많이 배우신 분들이 알아서 잘하겠지라고 생각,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가장 큰 편견인 것 같은데.
가장 큰 편견인데 실제로 보면은 아, 안 그렇거든요. 예. 배움이 많으신 분들도 단점이 자기가 이제 잘났다고 생각해가지고 자기가 이거 맞다라고 하면은 거기 우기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잘못 판단하는 경우.
맞아요. 예.
망상과 그리고 착각, 자기 확신 이런 것이 되게 많이 있는 분들이 또 그런 분들이어서
예. 이게 뭐 특정인에 대한 디스가 아니고 제가 22년 차 방송인인데 똑똑하고 잘 나가시고 권력 있다는 분들 많이 만나봤거든요. 뭐 대통령 되신 분들도 막 많이 만나고 근데 사람은 다 사람이고 예.
예, 예,
결국에는 자기 이익과 첨예하게 대치한 상황이 되면은 얼마든지 머리를 써서 거짓말과 위증과 조작을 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오히려 더 노련하게 하죠.
예. 더 노련하게 더 잘하게.
예,
뭐 미꾸라지를 거의 비유하잖아요, 자꾸.
그렇습니다.
법을 잘할수록 잘 빠져나간다. 기름장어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기름장어다. 예.
예.
자, 변호인 측은 이 사건이 수사와 공소유지 전 과정에 걸친 공권력 남용의 총합, 총체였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16년이라는 시간, 당사자들에게는 얼마나 고통의 시간이었을까요? 16년의 시간이 길다면 정말 긴 시간인데, 여하튼 시간이 흐르면서 이 시스템이 어느 정도 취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단계까지 왔는가, 그렇지 못하다라는 의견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도 이때보다 나아졌습니까?
그나마 이제 영상 녹화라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녹화 시스템이 중간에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이제 좀 활용이 됐기 때문에 좀 진실규명이 좀 빨리 됐던 거고요. 그래서 영상 녹화는 기본적으로 이제 제대로 잘 활용될 수 있게 그냥 전 과정을 녹화하도록 한다, 요 문구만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안 했을 때 같은 경우에 페널티라든지 이런 걸 통하는 걸 기본적으로 시스템적으로 보완을 해야 되고요.
예.
근데 그거 이전에는 결국은 자기 방어 능력이 떨어지신 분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너무나 등한시 여기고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하는 걸 어떻게 바꿔야 될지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억울한 사람은 시간도 잃고 삶도 잃고 뭐 남은 인생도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갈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단순히 실수였으면은 용서할 수 있어요. 그죠? 검사나 뭐 판사든 변호사든 단순히 자기가 실수해서 그렇게 됐다면, 근데 이렇게 인위적으로 본인이 조작한 거 아니에요. 본인은 이 사람들이 범인이 아니라는 걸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들에 대한 처벌, 검사에 대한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건 무슨 얘기인가요?
이 검사가 이게 이제 이것 때문에 옷 벗은 건 아니고 그 위에 다른 것 때문에 옷을 벗었는데 결국은 옷 벗었는데 또 제보를 못 준다고 또 변호사가 된 다음에 또 이제 의뢰인한테 한 1억 원 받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징역 3년을 살았습니다.
아, 결국은요. 예, 뭐 어디 안 가는군요. 예. 그런 짓 했군요. 예.
변호사가 다 박탈됐고요.
아, 참네.
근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지금 당연히 이렇게 됐으면 무슨 뭐 공무 저기 직권남용죄라든지 뭔가 죄는 되는데 그게
자리에 없어서 그런 거 아니면 뭐 공소시효가 있나?
공소시효 때문입니다.
왜요?
그게 이제 15년, 16년 지났기 때문에 이게 공소시효 7년이 넘어가 버립니다.
아이고.
그래서 형사처벌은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아,
다만 지금 이제 그 검사를 상대로 민사변호사, 예, 그 정도가 지금 거기에 대한 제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민사. 예. 그 뭐 손해배상 민사는 당시에 검찰과 이 해당 검사 모두 진행을 할 수 있는 상황일까요? 국가로 상대로도?
둘 다 실무적으로는 이제 국가하고 이제 검사, 뭐 수사관 전부 다 공동피고로 하고 이제 국가로부터 돈을 받으면 국가가 또 구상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검사에게 직접 청구도 할 수 있고.
뭐 돈으로 보상이 안 되는 시간입니다만 어쨌든 지금 이 피해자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은 유능한 변호사가 최대한의 그 피해 보상을 받아내는 것밖에 없네요.
예. 이 사건이 그래도 진실을 빨리 발견한 게 재심 전문으로 언론에 많이 나오는 박준현 변호사님께서 굉장히 열심히 이 사건을 예, 그래서 굉장히 꼼꼼하게 잘 보셔가지고 예, 그래서 됐는데 아마 지금 그 민사적인 어떤 책임 같은 경우 지금 묻는 거를 지금 진행 예정이라고 지금 언론에는 보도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역시. 예. 예.
앞서서 이제 당시에 재판부가 제시했던 게 부녀 성관계가 동기가 돼서 엄마이자 아내를 청산가리로 살해했다. 일면 이제 근친상간과 관련한 낙인이 남아있는 상황이었는데 그에 대한 이제 정신적인, 물론 어느 정도 회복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현행법상 이 부분까지 그 소환하고 소급해서 보상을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해야 되고요.
네.
더더군다나 이분 같은 경우는 요 이제 아버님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아까 잠깐 배움이 짧았다고 하셨는데 이제 그리고 경제적으로 되게 어려워가지고 그 지역에서 그냥 여러 집 돌아다니면서 속된 말로 머슴살이를 오랫동안 해서 예, 허드렛 일 하고 그래서 겨우겨우 자기 집이랑 밭을 마련했는데 이번 사건 겪으면서 다 날려버렸습니다.
예. 허드렛 일을 하시면서 삶을 이어가셨군요. 아이고, <gasps> 그렇게 열심히 사셨는데요.
예. 그래서 이분의 뭐 정신적 충격 이런 것도 있지만은 본인의 인생이 다 이제 망가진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충분하게 보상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아,
아까 말씀하셨던 이춘재 사건 같은 경우에서는 진범 이춘재 때문에 억울하게 20년 동안 깜빵살이하다가 나오신 분이 윤석열 씨입니다.
그렇죠.
예, 그분도 그 사건이 이제 무죄 나오고 이제 국가배상 청구해가지고 예, 지금 소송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 얘기도 뭐 이제 많이 그 보도가 됩니다만 참 이렇게 사회적 약자인 분들이 마음은 또 고우세요. 그러니까 물론 그 본인들에게 못됐던 사람들을 100% 용서할 수는 없겠지만 피고인들 재심 선고 후에도 이번 사건에서도 검사님, 수사관님 이렇게 님자를 붙이면서 이렇게 수사하시면 안 된다고 말해주고 싶다라고 합니다. 현실에서 이 피해자들의 상처 치유나 실질적인 명예회복, 장애가 되는 것은 공식적인 사과도 없는 그들의 태도가 아닐까. 예, 뭐 돈은 둘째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검사님, 수사관님이라고 이제 그렇게 뒤에 님자고 붙였는데 검사라고 하는 그 사람은 아직까지 사과를 안 하고 있고요. 수사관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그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안타까운 부분인데, 근데 이분이 지금 아까 제가 경계성 지능인 분들 계속 말씀드리는 게 저희 주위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이분들의 특징이 모든 걸 전부 다 자기 탓이라고 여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아, 내가 못나서?
왜냐하면 예, 내가 못나서. 그리고 자기를 이제 비하시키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주위에서 이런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하면은 품성이 착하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조금 약간 도움의 손길을 적극적으로 내세우는 게 그게 사회적으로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아이고, 예, 답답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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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오늘 뭐 좀 일찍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는데 공권력이 약자의 인권을 보호하지는 못할지언정 그들의 비극을 생산해내는, 양산해내는 이런 세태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가져야 될 경각심, 인권 감수성, 정의 실현에 대한 태도 마지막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 경계선 지능인을 좀 지원하자는 법률안도 국회에 올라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사회가 이 자기 방어 능력이 떨어지는 여러 계층에 대해 가지고는 조금 더 관심을 이제 사법 시스템 같은 경우도 옆에 동석을 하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와줄 수 있으니까 같이 우리 사회가 좀 시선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인성과 인간의 인격은 배움의 높낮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 됨됨이와 인성은 평소에 곁에 계신 분들이 알고 좀 대변해 주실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이상훈 전 상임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